갈보리 호수가에서 주님은 시몬에게 물으셨네. 사랑하는 시몬아, 넌 날 사랑하느냐? 오 주님, 당신만이 아십니다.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주님은 여인에게 물으셨네. 사랑하는 여인아, 넌 날 사랑하느냐? 오 주님, 당신만이 아십니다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기 전에 빌라도 재판석에서 온갖 매를 맞으며 증오를 받으며 미움과 시기와 질투 속에서 온갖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받으셨습니다. 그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묻습니다. 너 일당이지? 너 나사렛 예수 그 한 제자지? 너 나사렛 예수 알지? 그럴 때마다 베드로는 아니요, 나는 몰라요. 세 번씩이나 부인했습니다. 닭이 꼭끼 울음소리에 이 베드로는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났습니다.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신 그 말씀이 생각이 나서 그는 마음에 통회하면서 주님을 더 이상 볼 수 없는 그런 마음, 심정, 슬픔을 가지고 나가서 통회 자복하는 베드로였습니다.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베드로를 만났습니다. 야, 베드로야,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물었습니다. 베드로가 대답합니다. 예, 주님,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. 또 예수님께서 같은 질문입니다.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? 예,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. 두 번째 물으신 같은 질문에 세 번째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묻습니다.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? 라고 물을 때, 예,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. 주님께서 내 심령 속을 알고 꿰뚫고 계신다고 하는 그 사실을 베드로는 알았단 말이에요. 내 심령 속에 예수님은 나를 알고 보고 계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그래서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라고 고백합니다. 오늘 이 질문이 오늘 여러분과 나에게 이루어졌습니다. 여기에 있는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각 개개인에게 묻습니다. 그럴 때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라고 대답하는 여러분과 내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. 갈보리 호수가에서 주님은 시몬에게 물으셨네. 사랑하는 시몬아, 넌 날 사랑하느냐? 오 주님, 당신만이 아십니다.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주님은 여인에게 물으셨네. 사랑하는 여인아, 넌 날 사랑하느냐? 오 주님, 당신만이 아십니다.